여러분 안녕하세요.
효, 효네가 케이크를.
맛있는 조개탕. 오늘은 윤정 언니 집에 가는 날. 차가 너무 막혀가지고 오 분 정도 지각했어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밖에서 만나기 힘들어가지고 언니 집에서 모이기로 했답니다. Can you feel my heart signal?
앞머리 양이 많아졌나?
날개 피플.
아, 감사 피부.
음, 나 처음 먹어봤는데 맛있다.
그런 말이 어딨지?
안 재워가지고 먹을.
맛이 어떤가요? 어때요? 괜찮아요?
이거 밤인가?
단호박이랑 감자. 음, 밤은 안 매웠어.
어, 약간 밤 향 난다. 음. 맛있어.
부드러운 유동식품 이유식이가. 내가 이거를 물공 물공과 먹어보.
저희는 집 앞에 공원에 왔습니다. 여기 무슨 공원이죠?
울산대공원.
네, 지금 소감이 어떠세요, 언니? 소감.
말 걸지 마.
아, 말 걸지 마. 그녀는 지금 매우 피곤한 상태입니다. 아, 육아 중. 육아의 독박 육아 중.
독박 육아 중. 애 넷.
네, 애 넷 데리고 우리 우리까지 전부 다 애, 애, 애들.
첫째.
네. 첫째. 저는 한 셋째?
둘째.
아, 둘째. 저 셋째. 여기 넷째. 이제 엄마. 우리 엄마. 우리 엄마. 엄마의 이 지친 지친 모습. <laughs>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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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출발하십니다. 네, 송예림 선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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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엄청난 스, 스피드 와우, 예. <laughs> 맨발로 걷는 그녀. 어, 오랑우탄. 춤추는 행사 풍선, 행사 풍선.
응.
맨발에 춤추. 누구 하나 정상인 사람이 없다. 뚜루루루 두루 두루. 효네가 저에게 생일이라고 케이크를 이렇게 준비해줬습니다. <laughs> 고깔, 고깔 모자가 아니라 뭐 뭐지? 왕관 왕관.
효, 효네가 케이크를 사줬다. 헤.
맛있겠다. 주스까지.
오, 오, 오.
생일 축하합니다.
너무 늦게 온다 겠다. 씨, 왜 이래 늦게 오나 겠다.
야, 우리 열한 시부터 와 있었는데 케이크 실패했어.
아, 네, 저 방금 케이크 선물 받았거든요. 근데 친구가 케이크 산다고 막 저 위로 왔다 갔다 해가지고 지금 완전 막 힘들어.
한 시간 동안.
한 시간 동안 막 저기서 왔다 갔다. 근데 나는 먼저 와 있고 놀래켜 줄라 했는데 내가 먼저 와 있고. 고생을 했어요 지금 두 분이 완전.
어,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떡볶이 찍어주세요. 떡볶이.
예, 우리 매운 거 좋아하시는 박래아 씨.
네, 매운 거 좋아하죠.
찍어보시죠. 네, 꼽아보시죠. 꼽아주세요.
뽑아보시죠.
이십, 구, 마지막 이십 대.
나란히 꽂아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박리하 생일 축하합니다. 오, 오, yes, 청킹 빌라. 오, 라, 라디 케이스도 여기 너무 뭔가 잘 어울리는데요?
나, 나도 니들이 골라준 거.
<laughs> 어.
됐어요?
네? 우리 신혜 언니께서 제주도 갔다 오면서 기념품을 사줬어요. 귤이 달랑달랑.
다시. 자, 하나, 둘, 셋.
지금 여기서 블루투스를 이렇게 눌러주시고 여기서 지금 <laughs> 셀카를 찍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제가 친구들하고 뭐 친구가 무슨 어플 쓴다고요?
스노우.
아, 스노우 쓴다 이거. 스노우 친구 보고 많이 찍었거든요. 근데 오늘의 베스트 샷. 따라라라. 어.
맛있어요?
아직.
뜨거, 뜨거, 뜨거.
짜잔, 소주.
응, 아무렇지 않겠지.
어, 그럼 그것도 견딜 수 있어?
어떤 거?
해운대.
아, 춤추는 거?
준스가 잘 무게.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팔월 말에 생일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생일 선물로 예쁜 어, 체리 잠옷을 잘 선물 받았어요. 이게 바로 예림이 언니가 준 건데 너무 잘 쓰고 있고, 저 지금 가방도 보여줄게요. 가방도 너무 귀여운데 <laughs> 짜잔! 이거 이제 나리 언니가 선물해준 거예요. 진짜 귀엽죠? 근데 안에 이제 보온, 보냉 같이 약간 피크닉 가방으로 쓸 수 있는 건데 저는 이거를 거의 그 헬스장에서 많이 사용해요. 그리고 <gasps> 이게 뭐지? 프로틴 파우더.
제가 요즘 근육 만들기에 굉장히 집중하고 있습니다. 체력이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 더 이상은 운동을 안 하고 살 수가 없게 되어가지고 제가 다시 운동을 시작했는데 하다 보니까 자꾸 사람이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초코 맛인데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약간 초코, 아이스 초코 먹고 나서 물에 약간 헹군 맛.
이것도 선물 받았어요. <laughs> 귀엽죠? 이것도 이것도 똑같이. 우리 상정 언니께서 뿌링클 세트를 보내주셨어요. 너무 가, 고맙습니다, 언니. 잘 먹겠습니다. 음. 언니 고마워. 잘 먹을게. 이거는 미란이랑 신혜가 보내준 헬스복입니다. 충전된다, 충전.